한 청소부가 한국 인천국제공항의 쓰레기 더미에서 발견한 금괴 삼십이만 오천 달러, 한화 약 삼억 이천오백만 원어치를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경찰 측의 말에 따르면 원래 주인은 각각 신문지에 쌓여있던 일 킬로그램짜리 금괴 일곱 개를 단속을 피하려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. 바로 이때 청소부가 심봤다를 외치게 된 것이죠. 금이 자신의 것이라고 나서는 주인은 아직 없습니다. 만일 다음 육 개월간 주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유실물 소유권 취득법에 따라 청소부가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만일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이 청소부는 금의 시장 가격의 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. 그러나 이 금이 도난당한 것으로 드러나면 청소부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.